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디모데전서 말씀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아멘. 오늘부터 보게 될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맡아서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는 거짓 교사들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율법의 오용, 잘못된 사용이나 남용으로 인해 복음의 진리를 오해하는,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율법의 목적을 명확히 가르칠 필요를 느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8절을 보면 율법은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적법하게 쓴다는 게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율법은 구원의 수단이 아니라 죄를 일깨우는 도구입니다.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율법을 듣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반면 율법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남을 정죄하거나 자기 의를 드러내는 도구로 율법을 사용합니다. 결국 율법의 잘못된 사용으로 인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을 다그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거짓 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는 구약이 가르치는 율법을 지나치게 강조함으로 서로를 향한 다그침과 정죄로 가득한 교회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을 다그치기 위한 도구로 말씀을 사용하지 마시고 말씀 앞에서 먼저 나를 돌아보고 나를 변화시켜 나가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정죄하기에 앞서 먼저 말씀 앞에 나를 세워보고 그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을 정죄하며 다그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말씀 앞에 나를 세워서 나의 죄를 돌아보고 그 죄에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가 될 수 있는 아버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분별력이 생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